자, 이번에 준비한 운동은 덤벨 인클라인 체스트 프레스예요. 윗가슴 운동이고요. 먼저 운동 들어가기 전에 여성분들은 가슴 근육을 느끼기가 어려워요. 내가 가슴 근육이 제대로 움직이는지 알기 위해서 체크 한번 하고 갈게요. 일단 한쪽 손을 반대쪽 윗가슴에다 딱 손을 대주세요. 그 다음 한쪽 팔을 쭉 뻗어주세요. 수평으로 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 가슴과 겨드랑이 공간이 메꿔지죠. 명치를 살짝 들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이 팔꿈치 기준 내 어깨 쪽에 있는 윗팔뼈를 사십오 도 접으면서 숨 들이마시고 뒤로 쭉 보내주세요. 내 몸통이 틀어지기 전까지. 그러면 이렇게 윗가슴이 늘어날 거예요. 사십오 도 기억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윗가슴에 힘 한번 주시고 이 윗팔뼈를 쭉 앞으로 오면서 겨드랑이를 쭉 메꿔주세요. 다섯 개 한번 해볼게요. 하나, 숨 들이마시면서 명치 들어주고 후, 둘, 셋, 가슴 힘, 넷, 가슴 힘 쭉, 윗가슴에 쭉 힘 주시기. 이렇게 덤벨을 들고 인클라인 체스트 프레스를 진행을 할 거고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덤벨을 준비해 주시고 팔을 쭉 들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다리, 발바닥은 누르고 허벅지 살짝만 벌려주시면 엉덩이 옆쪽 중둔근에 힘이 들어갈 겁니다. 그 부분이 우리 몸을 서포트해주는 거, 그리고 가슴 내밀어주세요. 명치 살짝 들어주세요. 허리가 아치형이 되는 건 정상적인 거예요. 아랫배를 바닥으로 눌러주시고 코로 숨 들이마시고 참고 무게 받아주면서 윗팔뼈 사십오 도로 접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윗가슴 힘 한번 주시고 겨드랑이 메어주세요. 어디로? 윗팔뼈로 쭉. 하나 올렸을 때 덤벨이 내 쇄골 위쪽에 있어야지 윗가슴 운동이 되는 거예요. 명치 쪽으로 가지 않게 해주세요.